안녕하세요. 방구석땅구석입니다. 오늘은 경북 청송군 부남면 소재지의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지 방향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치는 경북 청송군 부남면 소재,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 면적은 삼천구백팔십삼 제곱미터, 약 천이백오 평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십일만 원으로 총 일억 삼천이백오십오만 원입니다. 풀이 많이 자랐지만 토지는 반듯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토지는 이처럼 왕복 이 차로를 접하고 있으며 주변으로는 청송사과로 유명한 만큼 대부분 사과 농사를 하고 있습니다. 위치를 말씀드리면 청송 아이씨에서 우리 토지까지 차량 기준 약 삼십 분, 이곳에서 부남면 소재지까지의 거리는 십 분 소요되고 또 청송하면 주왕산이 유명한데 이곳에서 주왕산 대전사까지 차량으로 이십오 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토지는 도로보다 약간 올라간 형태입니다. 현재 휴경지 상태라 풀이 많이 자랐네요. 토지 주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방향이 동쪽이고요. 여기가 북쪽 방향입니다. 본토지 옆에는 공장이 있는데 현재는 사용되지 않는 것으로 보이네요. 토지 뒤쪽 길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경북 청송군 부남면 소재에 위치한 왕복 이 차로를 접하여 접근성이 좋고 계획관리지역의 전으로 된 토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